자, 내신고쟁이 미분계수와 도함수 그 첫 번째 시간 3스텝 시험에 나올 만한 거 세 문제 일단 먼저 하고 두 개로 나눠 찍을게요. 자, 105번부터 한번 봅시다. 자, 일단은 105번 진입 한정 문제인데 x는 2로 갔을 때 이러한 미분계수가 존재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미분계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아, 미분 가능이구나. 미분 가능. 미분 가능이기 때문에 곧 연속이 됩니다. 자연스럽게 맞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니은 같은 경우를 보세요. 그럼 니은은 맞다는 게 아니라 니은은 지금 이거는 y축 대칭이라는 얘기지. Y축 대칭. Y축 대칭이면 prime 값이 0이다. 0. F prime 0의 값이 0이다. 이거는 틀렸다는 얘기죠. 왜 틀렸냐면 y축 대칭이어도 당연히 우리는 fx가 절대값 x같이, 그렇죠? 이러한 경우에는 prime 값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틀렸다 라는 얘기죠. 디귿은 여러분들 통상적으로 그냥 fx에다가 자, 이러한 것을 넣어주는 이런 반례를 하는 게 가장 간단하긴 한데 이게 왜 나왔는지를 좀 알아야 되겠어. 자, 그러면 약간 대우증명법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뭐 기억이 나실까요? 당연히 아시겠지. 왜냐하면은 고쟁이 3를 풀 정도의 전사들이기 때문에 절대로 잊지 않으셨겠다. 그래서 얘가 존재를 하면, 그렇죠? 존재하지 않는다면, 존재하지 않으면 얘가 존재한다, 하지 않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바꿀 수가 있을 텐데, 자, 그러면 대표적 여기에 해당하는, 그치? 미분계수 존재하지 않는 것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저 fx는 절대값 x-2란 얘기죠. 자, 그랬을 때 이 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h분의 넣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아, 그래서 0이 되는구나. 그 존재하지 않아야 되는데 0이 나왔기 때문에 틀렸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건 틀렸다는 얘기죠. 맞죠? 아, 그래서 이게 왜 나왔는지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겠다는 얘기지. 그치? 그래서 이 문제 이 정도로 마무리가 되겠다. 자, 그 다음에 106번. 106번에서 침착하게 우리는 가번 fx를 잠깐만 드릴게요.
x-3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gx고 나머지가 ax 플러스 b 뭐 이런 식으로 놔뒀다. 자, 이런 식의 식을 써야 된다는 얘기지. 자, 그럼 나는 뭐가 되냐면은 G2는 2다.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다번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이냐? 2를 넣었을 때 F2가 G가 되어야 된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 다음에 우리 로피탈을 쓰면은 f'2 마이너스 g'2가 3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저 로피탈 싫어합니다. 서술형 나오면 어떻게 할까요? 라고 한다면은 약간 이런 식으로 고쳐주는 것도 한 방법이죠. 뭐 여기가 넓기 때문에 limit x는 2로 갔을 때 x-2 이렇게 가가지고 x-2 fx f2로 바꿔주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 너무 길게 잡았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 x-2에 gx 마이너스 g2라고 해서 지금 이 부분이 같기 때문에, 그렇죠? 이 부분이 지금 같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가 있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당연히 이게 f'2고 g'2이기 때문에 똑같은 로피탈과 똑같은 결론을 얻을 수가 있겠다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래서 이 두 가지 결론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은 그냥 넣어주면 되겠죠. 바로 넣어보자. F2는 G2 플러스 2A 플러스 B 인데 F2가 G2잖아. 그렇기 때문에 양쪽 없어지고 그래서 2A 플러스 B가 0이 나온다는 얘기고. 자, 그 다음에 미분을 해볼게요. 미분을. 자, 미분을 해보자면 f'(x가, 자, 이런 식으로 미분을 하는 언제나 쓸쓸한 미분의 시간, 그냥 미분하고 안 하고를 잘해야 되는 그런 시간이 됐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쓸쓸한 미분이 끝났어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우리가 2를 넣어야겠죠. 맞죠? 2를 넣는다면 f'2가 그럼 뭐가 되냐? 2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2 g2가 되고요. 플러스 g prime 2가 되고요. 플러스 a가 되죠. 자, 그래서 f prime 2 마이너스 g prime 2로 바꿔주고 는 마이너스 2g 플러스 a일 텐데 우리는 이 숫자들을 다 알고 있다. 너는 3이고 너가 2다 라는 얘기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a가 7이 나온다는 얘기고요. b는 마이너스 14가 나온다는 얘기죠. 맞죠? 이렇게 둘이 다 나왔기 때문에 f3의 값은 여기다 넣어서 구해주면 되겠다 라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107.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 아닌 다음 함수 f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1의 값을 구하시오. 자, 만약에 이런 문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fx에 관한 좀 복잡한 식이기 때문에 fx를 ax의 n제곱 이런 식으로 놔두는 거는 당연한 얘기고, 그 다음에 가번에서는 어떤 식으로 할 수가 있겠느냐. limit x는 무한대로 갔을 때 그냥 넣어준 겁니다. 넣어주면 a의 제곱 x 2n 그리고 마이너스 a의 x 2n 플러스 땡땡땡, 그 다음에 a의 x의 n 플러스 3 플러스 땡땡땡 이런 식으로 간다는 얘기지, 그치? 자, 그래서 만약에 a가 1이라면은 이것들이 상쇄가 될 수도 있겠지만 a가 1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경우의 수를 따지지 않고 바로 계수 비교를 해줄 수 있겠다. 일단 차수 비교부터 해줍시다. 차수 비교를 해주면은요, 2n이 곧 n 플러스 3이기 때문에 n이 3이란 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계수 비교를 해주면요, a분의 a제곱 마이너스 a가 곧 4기 때문에 a는 5가 나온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fx를 이런 식으로 5x 세제곱 플러스 bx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라고 놓을 수가 있겠다. 나번식에다 그대로 대입을 해주면 limitation x는 0으로 갔을 때 x분의 15x 제곱, 그치? 그 다음 플러스 2bx 플러스 c, 얘가 4기 때문에 c는 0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b는 2여야 되겠다. 그래서 c와 b가 다 결정이 났으니 우리 f prime x는 당연히 15x 제곱에 플러스 4x가 된다는 얘기죠. 맞죠? 그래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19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 prime 1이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얼마 남지 않았지만 열심히 하시고 다음에 또 올리겠습니다. 학원에서 봅시다.